예안교회에 등록하고 신앙생활을 시작하면서 성경 필사를 시작한 지 벌써 1년이란 시간들이 지나고 보니 빼곡히 써내려간 신약 전서를 또 간직할 수 있었습니다. 예전에 학습 세례 받고 한 번, 이번에 또 한 번 성경 필사였습니다. 학습 세례 받은 지 언 15년에서 16년, 오랫동안 하나님을 멀리했구나 하는 생각을 하며 이번에 세례를 받고자 교육을 받았습니다. 교육을 받으면서 과연 내가 세례를 받을 믿음이 있는가 하는 의구심이 생기기도 했지만 한 가지 확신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을 떠나 살 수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주님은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17년 전 여기에 모인 우리라는 찬송을 병원 예배당에서 제게 들려주시고 눈물의 기도와 찬송으로 죽음의 문턱에서 나를 살리신 분은 하나님이셨으며 주님께서 지켜주신다 믿었기에 주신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이처럼 세례는 죽었다 다시 태어나는 새로운 삶의 시작이라는데 세례의 의미와 중요성이 나의 신앙생활에 변화를 주었으면 하는 바람도 가져봅니다. 초신자로서의 신앙생활을 할 때 느껴보지 못한 책임감도 하나님의 나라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세례교육을 통해 내 삶의 중심부를 차지한다는 생각에 가정과 직장, 이웃에서 나의 행동과 언어를 내 삶의 전반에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이 반영되어 그리스도인이 되어가야 함을 다짐해 봅니다. 감사합니다.